오늘은 솔직히 조금 무서운 이야기인데요. 여러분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내 수명을 깎아먹고 있는 습관이 있다는 걸 아십니까? 오늘 말씀드릴 세 가지는요, 들으시는 순간 고개를 끄덕이실 분들이 많을 겁니다. 첫 번째 습관은요, 수면 부족입니다. 이건 너무 흔하게 많이 들어서 오히려 가볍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. 나는 원래 잠이 좀 적어도 괜찮아. 시간이 없으니까 어쩔 수가 없어. 나중에 쉬면 되지 뭐. 그런데 과학은요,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. 수면 부족은 수명을 깎아먹는다. 두 번째 습관은 만성 스트레스 방치입니다. 맞아요. 이 스트레스 안 좋아요. 나는 스트레스 안 받는다. 그냥 참고 넘기면 되지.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일수록 사실은 스트레스를 만성적으로 방치하는 사람이에요. 세 번째 습관은요, 무계획 폭식이에요. 이 부분이 사실 중년 건강을 가장 빨리 무너뜨리는 습관입니다. 오늘 말씀드린 이야기 세 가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수면 부족, 만성 스트레스 방치, 무계획적인 폭식. 이건 시간이 쌓이면 반드시 결과가 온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그 결과는 죽음이 아니라 길고 고통스러운 병치레가 됩니다. 우리가 정말 두려워해야 하는 건요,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아픈 채로 오래 사는 것입니다.